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본문에 기록된 이 광야를 보면은요, 사람이 없는 곳이에요. 사람이라고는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높은 곳이기도 하고 멀리 떨어진 곳이기도 하고 그리고 짐승들만 사는 곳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들짐승들과 함께 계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사십 일 동안 천사들이 예수를 시중들었습니다. 예수님이 들짐승들과 함께 계셨다. 즉 사람이 아무도 없는 곳에서 홀로 외롭게 시험 받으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린 여기서 질문을 하나 던져볼 수 있습니다. 왜 성령님은 예수님을 광야로 인도해 갔을까요? 오히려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에서 더 많은 유혹을 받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사람들 때문에 시험 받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왜 광야로 인도해 가셨을까? 그것은 광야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광야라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외로운 곳, 우리의 인생, 여러 가지 의미를 떠올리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유대인들은 어떤 이미지를 떠올렸을까요? 광야를 건넜던 출애굽 이후의 그 시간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훈련받았던 그 장소, 그곳이 광야고 또한 황량하고 황폐한 곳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거기 가신 거예요. 그리고 원어를 보면은 그냥 가신 것 이후에 그 안에 계셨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이 광야로 가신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 광야에 머무셨다는 것을 성경은 분명하게 원어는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곳에 가셔서 그곳에 머무시고 그곳에 머무시면서 시험을 받으셨다는 거예요. 광야는 하나님이 만드신 천국에 완전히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천국은 풍성한 과일과 강이 흐르는 곳이고 그리고 많은 동물들과 많은 먹을 것이 있는 아름다운 장소입니다. 그러나 광야는 아무것도 없고 황폐하고 먹을 것도 없는, 즉 그냥 짐승이 아닌 야수들만 있는 곳입니다.
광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후에 거쳤던 시험의 장소입니다. 광야는 지금 사탄이 다스리고 있는 이 세상의 현장을 의미합니다. 광야는 우리 인생의 현장입니다. 광야는 에덴 동산에 완전히 반대되는 망가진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지금 예수님이 가셔서 거기에 머물러 계신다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성령께서 광야로 인도해 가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거기에서부터 회복이 시작되는 거예요. 거기에서부터 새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광야에 사람이 없고 광야에 아무것도 없고 광야에 소망이 없는데 그곳에 주님이 가심으로 말미암아, 그곳에 주님이 머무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새로운 일이 시작되는 것이죠. 여러분, 성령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광야와 같은 우리 인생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는 분이세요. 할렐루야. 성령님이 아니고서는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이 나에게 다가올 수가 없습니다. 성령님이 아니고서는 예수님을 주로 고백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주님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셔서 내 마음을 두드리시고 내 안에 찾아오시고 내 안에 거하시고 머무르셔서 내 안에서 새로운 하나님의 생명이 흘러나가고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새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새로운 생수가 부어지기 시작합니다. 광야와 같은 우리 인생, 내 마음이 황폐하여 들짐승밖에 없던 그 인생이 예수님이 찾아오심으로 말미암아 인간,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이 되신 바로 그분이 찾아오셔서 짐승같이 살던 내가 인간으로 살아가는 것이 어떤 건지를 알게 되고 보게 되고 주님이 내 안에서 하나님이 만드신 원래의 인간성을 회복시켜 주시면서 성령의 열매를 맺게 돼요. 그래서 광야가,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샤론의 꽃 예수께서 황폐한 곳에 오셔서 주님의 생명을 전하시고 향기를 전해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살아날 수 있는 거예요. 겉모습만 인간으로 살던 우리가 주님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심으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게 되고 살아나게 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게 되어서 그 골짜기에 널브러져 있던 마른 뼈와 같은 우리 인생이 사방에서 생기가 불어오며 살아나고 하나님의 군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와서 예배드리고 찬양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주님께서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신 이유예요. 예수님은 성령에 이끌려서 예루살렘 성에서 입성하고 거기에서 시험을 받으실 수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시험을 받지 않고 처음부터 기적을 일으키시며 화려한 슈퍼스타로 사람들 가운데서 복음을 선포하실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왜요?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이 광야에 머무는 것이었기 때문이에요. 주님이 보시기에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이 세상, 그 광야에서 주님이 머무시고 시간을 보내시고 주님의 일을 시작하셔야지 공생애가 실제로 시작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심령 깊은 곳을 상징하는 광야에 가셔야 앞으로 사역하는 모든 사역들이 그 광야가 변화되는 사역임을 보여주시기, 보여주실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주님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무엇입니까? 광야와 같은 이 세상에 인간답게 사는 것입니다. 그 인간답다는 것은 이 세상이 말하는 휴머니즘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원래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된 인간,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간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인간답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은 거룩한 충격을 받게 됩니다. 아, 저게 예수 믿는 것이구나. 저게 변화된 삶이구나. 저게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구나. 그 거룩한 충격을 받을 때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퍼져나가면서 세상이 변화되는 것이죠. 그것이 복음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광야 같은 내 심령에 찾아오셔서 나를 만나주시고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그렇게 부름받은 존재들이에요.